반갑습니다, 여러분. 23년도 안디옥 교회 표어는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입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이 주님의 기도 마태복음 6장 10절에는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헬라어 원문에 보면 소유격이 붙어 있습니다. 즉 당신의 나라가, 주님의 나라가. 그런데 개역개정에는 이것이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정확히 번역을 하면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뜻입니다. 이 기도가 올 한 해 우리 안디옥 교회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사복음서를 보면 특히 마태복음에서 하나님 나라는 중요한 이 성경의 주제가 되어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 성경 전체의 66권을 꿰뚫고 있는 중요한 주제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처음 전파하신 메시지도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4장 17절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께서 비로소 전파하여 이르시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시더라. 예수님의 첫 메시지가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과 동시대를 살았던 이 마지막 선지자인 세례 요한도 예수님의 메시지와 동일한 하나님의 나라를 여러분 전파했습니다. 성경 한 군데 더 찾아보겠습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로 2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3장 1절로 2절의 말씀, 세례 요한이 전파한 내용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때에 세례 요한이 이르러 유대 광야에서 전파하여 말하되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하였으니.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교회가 전해야 할 복음의 핵심의 내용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내야 할 사명들입니다. 예수님은 그의 생애 동안 수많은 말씀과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온전히 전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가 성경의 핵심인 것을 증명이라도 하듯이 예수님은 부활하시고 나서도 다시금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했습니다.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었으면 이 복음의 내용이. 그래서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사도행전 1장 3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어떤 내용의 메시지를 전파하셨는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그가 고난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40일 동안 부활하셔서 이 땅에 계시면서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의 내용을 증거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 바울도 로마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했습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로 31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8장 30절로 31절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바울이 온 이틀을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결국 예수님과 사도들이 전파한 내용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고 안디옥 교회를 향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복음 전도를 통하여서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해 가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 나라가 무엇인가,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무엇인지를 여러분 알아야 합니다. 국가를 이루는 중요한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우리가 학교 다닐 때 사회 시간에 배운 내용들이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나라를 이루는, 국가를 이루는 3대 요소는 먼저 땅이 있어야 합니다. 영토가 있어야 하고, 그리고 그 영토에 사는 국민, 백성이 있어야 하고, 그 국민의 가장 중요한 권리인 주권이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국가의 3대 요소는 영토, 국민, 주권. 그렇듯이 하나님 나라는 여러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영역을 가리킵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하나님의 나라일까요, 여러분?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그 영역이 어디까지일까요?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통치하시면 우리 가정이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통치하시면 대한민국은 하나님의 나라가 됩니다. 현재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미국을 하나님이 통치하시면 미국은 하나님 나라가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제약을 받지 않는 나라입니다. 또 나라마다 국경을 정해놓고 그 사이를 두고 나라마다 영토가 정해지지만 하나님 나라는 국경이 없습니다. 국경을 초월해서, 영토를 초월해서 제약을 받지 않고 국경이 없는, 그래서 개인이든 가정이든 교회든 그 어디든지 하나님의 통치가 있는 그곳이 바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통치해 주시면 여러분, 우리는 인간이 누릴 수 있는 최고의 복을 누리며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미국에서 영주권자로 시민권자로 사는 것은 영주권자, 시민권자가 아닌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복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의 복에 비하면 여러분, 이것은 비교할 수도 견줄 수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통치는 불완전하고 불확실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하나님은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십니다. 그 사랑과 은혜와 지금도 하나님의 나라를 다스리고 통치하고 계시기 때문에 그 나라에서 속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가장 복된 사람입니다. 성경을 다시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로마서 14장 7절의 말씀입니다. 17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14장 17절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먹는 것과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다시 한번 우리 봉독해 볼까요? 하나님의 나라는 먹고 마시는 것이 아니요 오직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아멘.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 나라 속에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는 세상이 줄 수도 알 수도 없는 하나님 나라의 의와 평강과 기쁨을 넘치도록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라는 것은 여러분 다른 것이 아닙니다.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의와 평강과 기쁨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충만해 넘치는 이 삶을 살아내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이러한 의와 평강과 희락의 축복이 우리 모두 가운데 넘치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은 무엇으로서 통치를 하실까요? 세상의 왕은 무엇으로 통치를 합니까? 법과 권력으로 나라를 다스리고 백성들을 통치합니다. 독재자는 여러분 무력으로 통치를 합니다. 또 우리가 다니고 있는 직장의 사장은 돈으로 직원들을 통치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무엇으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통치하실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통치하십니다. 이렇게 얘기하면 에이, 목사님 시시합니다라고 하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말씀의 통치의 힘은 세상의 어떤 권력과 무력으로 통치하는 것보다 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믿고 고백을 해야 됩니다. 이 사실에 대해서 성경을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히브리서 4장 12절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입니다. 기도하실 때, 대표 기도하실 때 이 말씀을 가지고 인용을 하시는 분들의 기도를 들어본 적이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골수와 관절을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여러분, 이 말씀을 종교개혁가 칼빈은 이렇게 주석을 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침범하지 못할 인간의 영역은 없다. 참 훌륭한 주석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침범하지 못하는, 침투하지 못하는 인간의 영역은 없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인간의 모든 존재, 그 지정의, 우리의 지성, 이성, 감정, 우리의 의지까지 침투해서 그 말씀이 우리를 찔러 쪼개서 우리를 변화시킨다라고 칼빈은 그렇게 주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아무리 부패하고 타락한 본성을 가진 인간이라 할지라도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찔러 쪼개서 완전한 새 사람으로 거듭나게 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결코 약한 나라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서 있는 나라이기 때문입니다. 성경이 이 사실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13장 33절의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13장 33절의 말씀 다 같이 봉독하시겠습니다. 또 비유로 말씀하시되 천국은 마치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전부 부풀게 한 누룩과 같으니라. 예수님께서 천국을 비유로 하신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누룩은 여러분 음식을 만들 때 사용하는 발효제입니다. 천국을 상징하기도 합니다. 쉽게 이해를 하기 위해서 우리가 빵을 만들면 이스트를 조금씩 넣잖아요. 이스트로 우리가 생각을 하시면 비슷할 것 같습니다. 가루 서말은 100명의 성인이 먹을 수 있는 빵의 양입니다. 그 가루가. 그러니까 결코 적은 양이 아닙니다. 여자가 가루 서말 속에 갖다 넣어, 넣다를 헬라어로 직역을 하면 여러분 숨기다, 감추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의 적은 양의 누룩을 강조한 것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이 적은 양의 누룩이 부풀어 올랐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대한 설명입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이 안디옥 교회를 주목하지 않고 안디옥 교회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목하지 않지만 그러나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대사들입니다. 누룩과도 같은 사람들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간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속성입니다. 이것이 하나님 나라의 비밀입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적은 누룩이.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세상을 변화시키는 방법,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닫는 것은 우리는 세상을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로 바꿔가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세상을 바꾸는 방법은 어떻습니까? 그렇게 야방스럽지 않습니다. 시끌벅적하지 않습니다. 은밀하게 조용하게 하나님의 나라의 일은 진행이 되어집니다. 가루 서말 속의 그 반죽은 여러분 꽤 큽니다. 그러나 누룩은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적습니다. 그러나 그 큰 반죽이 누룩을 삼키는 것이 아니라 적은 이 누룩이 큰 반죽에 스며들어서 그 본질을 바꿔놓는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반죽이 결코 누룩을 바꿔놓지 못합니다. 세상이 하나님의 나라를 삼킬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누룩이 반죽을 바꿔놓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을 변화시킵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이 일을 해나가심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4세기 교부였던 어거스틴은 당시 기독교 국가였던 로마가 북방의 야만족이었던 게르만 민족에 의해서 멸망당하는 것을 보고 큰 절망에 빠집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다라는 이 로마 제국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 야만족에게 멸망을 당할 수 있는가? 어거스틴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흐르고 시간이 흐르고 역사 속에서 게르만 민족은 복음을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말씀 안에서 게르만 민족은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신들의 나라의 국호를 그들은 신성 로마 제국이라고 불렀습니다. 당시 야만족이라고 불렀던 이 게르만 민족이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 기독교 국가가 된 것입니다. 비록 로마 제국은 사라졌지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은 마치 누룩과 같이 게르만 민족에까지 퍼져나갔던 것입니다. 그 결과 하나님의 나라는 전 세계를 통해서 퍼져나갔습니다. 천국은 마치 가루수말 속에 넣은 누룩과 같으니, 이 약속의 말씀은 지금도 성취되고 있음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놀라운 하나님의 나라를 보면서 어거스틴은 크게 깨닫습니다. 세상의 나라는 흥할 수도 있고 망할 수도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결코 망하지 않는다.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하다라는 사실을 그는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유명한 걸작을 남기게 됩니다. 그 책의 제목이 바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하나님의 도성, The City of God이라는 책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23년 한 해에 뜨거운 마음으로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기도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통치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가정 가운데 임하게 하소서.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디옥 교회 가운데 임하게 하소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기 위해서 우리는 구체적으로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는 내 삶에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가 이루어지도록 여러분 우리가 힘써야 합니다. 그렇게 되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시기를 바랍니다. 23년도 교회 달력에 보면 여러분 성경 읽기 체크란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특수하게 주문을 했습니다. 달력에 체크를 하시면서 매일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 읽으시기를 바랍니다. 또 교회 홈페이지에 가보면 성경 통독 프로그램을 올려놓았습니다. 저의 경우이기도 한데 바쁘다고 또 장시간 책을 보면 이게 초점이 좀 흐려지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피곤하고 그럴 때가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핑계하지 말자고 그렇게 성경 통독 프로그램을 올려놨습니다. 나중에 광고 시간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이 읽는 배속이 빠르다고 느껴지시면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다시금 이 읽는 속도를 조절할 수 있도록 그렇게 세팅을 해놓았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가 기도할 것이 아니라 내 삶이 하나님의 지배를 온전히 받는 삶이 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노력해야 합니다.
그리고 신앙생활을 갓 시작하신 분들은 여러분 주일 설교를 잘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설교를 듣다가 작은 것이지만 깨달아지는 것이 있으면 그대로 여러분 실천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설교를 잘 듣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설교는 하나님의 말씀을 쉽게 풀어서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설교로만 우리가 살아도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을 지배하고 내 삶을 지배하고 그리고 통치하기 시작하면 그러면 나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제 조카가 지금 파일럿이 되려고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조카 때문인지는 몰라도 가끔 비행 조종과 관련된 기사나 TV 내용이 있으면 그렇게 유심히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내용 중에 비행기 조종사에게 중요한 사실이 하나 있다라고 합니다. 그것은 비행기 조종사가 자신의 감각을 의지 않고 비행기의 계기판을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처음 조종사들이 이런 실수를 많이 한다라고 합니다. 자신의 감각이나 자신의 생각이나 자신의 느낌으로 비행을 하려고 하는 실수를 많이 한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맨 땅에서 이렇게 코끼리코를 하고 코를 하고 10바퀴 돌고 이제 앞으로 걸어가 봐라 그러면 우리는 바로 걸을 수가 없습니다. 휘청휘청거립니다. 감각이 없기 때문입니다. 예, 조종사들도 그렇다고 합니다. 비행을 할 때 자기 생각에는 비행기가 오른쪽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는 왼쪽으로 비행기가 갈 때가 있다고 합니다. 또 자기 생각에는 비행기가 하늘로 상승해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비행기가 하강을 해서 추락하는 때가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면 길이 없는 하늘에서는 얼마든지 가능한 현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늘에서 파일럿 조종사는 자신의 느낌과 생각을 따라가면 큰일을 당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오로지 그래서 자신의 생각과 판단, 이런 느낌은 내려놓고 비행기 계기판만 보고 따라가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통치 안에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인생의 계기판을 주셨습니다. 삶의 계기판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의 계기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기 위해서 내 생각, 내 판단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저와 여러분이 추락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을 온전히 지배하도록, 통치하도록 그렇게 규칙적으로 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또 우리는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 자신을 바쳐서 여러분 우리는 헌신해야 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님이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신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나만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서 살도록 그 일을 위해서 우리는 쓰임받는 도구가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내가 처한 상황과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실천사항으로 선교 공동체, 전도 공동체, 말씀 공동체, 기도 공동체라는 목표를 정하고 23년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선교회도 조직을 했습니다. 오늘 총회를 통해서 임원진도 구성을 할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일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이제부터 선교에 힘쓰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주보에 보시면 새롭게 좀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협력 선교사 내 가정이 있습니다. 이 선교사님들을 이제 우리가 선교회랑 매칭을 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물심양면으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 가는 그 일에 헌신하려고 합니다. 또한 교회가 VIP 초청주일을 4월과 가을에 두 번 가지려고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기도를 드릴 뿐만이 아니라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2월 첫 주일에 VIP 초청 대상을 선정하는 시간을 가지고 한 달 정도 교회가 그 VIP 초청 대상자를 두고 기도를 하면서 이 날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정말 이 사람은 예수 믿어야 하는데, 이 사람은 정말 구원받아야 하는데 하는 친구나 친지나 이웃들이 있으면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 기도하시면서 그 사람들을 찾아 나서시기를 바랍니다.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이 땅의 모든 신자들은 다 스파이들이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 스파이들입니다. 모두 우리가 이 세상에 발을 붙이고 살지만 우리는 최고의 충성과 헌신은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우리의 자신을 바치겠다라고 헌신하고 다짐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비록 발을 딛고 살아가지만 하나님 나라의 스파이들로 우리는 살아가야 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교회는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타락한 이 세상과 싸워야 합니다. 우리끼리 싸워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나라가 임하도록 하기 위해서 교회는 세상과 싸워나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것을 확신해야 합니다. 말씀을 읽고 기도하시고 그리고 열심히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3년 우리 교회의 가장 큰 소원은 이것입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우리의 가정 가운데, 우리의 자녀들 가운데, 우리의 교회 가운데, 이 윌링 지역 가운데, 이 시카고 지역 가운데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님의 통치, 주님의 다스림을 받는 거룩한 도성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는 한순간에 그런데 여러분 완전한 순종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평소에 공부 잘하지 않는 학생이 벼락치기로 밤샘 공부한다고 성적이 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순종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평소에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위해서 기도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다가 그냥 한꺼번에 순종하는 그런 일은 절대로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이렇게 기도를 가르쳐 주셨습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이 주님의 가르침에는 어떤 내용이 담겨 있을까요? 오늘도 순종하고 내일도 순종하고 그리고 점점 더 순종하여라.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기도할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우리가 받으면서 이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도록 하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는 삶을 오늘도 내일도 점점 더 그렇게 살아가야 한다. 그리고 이 땅의 교회는, 우리 안디옥 교회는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보여져야 합니다. 교회를 통해서 이 하나님의 나라는 확장되고 교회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고 수고할 때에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의 수를 안디옥 교회 가운데 날마다 더하게 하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먼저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속해서 날마다 흥왕하는 안디옥 교회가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23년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주님이 가르쳐주신 이 기도의 내용을 품고 하나님의 나라의 거룩한 꿈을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다스림이 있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우리가 속해 있는 이 지역 가운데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며 확장해 나갈 수 있는 안디옥 교회가 되어줄 수 있도록 다 같이 합심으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우리가 부르신 이곳 가운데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를 받으며 하나님의 말씀의 지배를 받으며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가 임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간절한 소망을 품고 하나님 우리가 새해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주셨사오니 하나님께서 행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말씀 안에 거하게 하시고 말씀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성도와 가정과 우리의 자녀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부지런히 복음을 전가할 수 있는 우리의 입술 가운데 하나님께서 파수꾼을 세워주셔서 담대하게 주님의 나라를 전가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아버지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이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이 복음을 담대하게 전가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후원하는 선교사님들을 하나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조직되어지는 선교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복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수 있는 이 아름다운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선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하나님 영혼을 맡겨주셨을 때에 이 영혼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할 수 있는 사랑하는 성도와 교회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 이 간절한 소망을 품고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이 말씀되어지는 놀라운 역사가 하나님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교회 가운데 하나님 완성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름 부어주셔서 담대하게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에 23년도 안디옥 교회의 표어를 주님의 나라가 임하시오며라고 하나님께 말씀을 품고 우리가 한 해를 시작하게 됩니다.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셔서 우리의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신 하나님의 그 사명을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깨달아 알아서 하나님 먼저 우리의 마음 가운데 우리의 심령 가운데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우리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이 되게 해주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성도의 귀한 가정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되게 하시고 우리 안디옥 교회가 하나님의 통치와 지배를 받는 하나님의 나라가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일 가운데 가로수말 속에 숨겨놓은 누룩과 같이 조용히 은밀하게 그렇지만 위대하고 강하게 하나님 나라를 세워갈 수 있는 안디옥 교회와 성도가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이 윌링 지역을 변화시키고 이 시카고 지역 가운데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해 나갈 수 있는 하나님 주님의 몸된 교회가 되어지기를 원하오니 이 거룩한 사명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사오니 우리로 하여금 깨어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주시고 말씀의 능력으로 이 사명들을 훌륭하게 감당할 수 있는 성도와 교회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